우리 슈퍼마리오님께서 올려주신 종목입니다. 전문가님 빅텍 칠천구백 원에 비중 십 퍼센트인데 대응 전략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빅텍 같은 경우에는 방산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과거에 뭐 북한에 대한 어, 긴장이 고조되면 어, 거기에 따라서 올라가는 어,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반대로 어, 좀 어, 사이가 좋아지면, 남북관계가 좀 좋아지면 어, 재차 좀 떨어지는 이렇게 좀 흐름들이 나오는 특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사실 비중을 좀 많이 가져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고요. 뭐 비중이 많진 않으시지만 어, 조금 하락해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실 필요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건 정치적인 해석이 필요하다고 봐요. 최근에 어, 문재인 대통령이 추진하고자 하는 부분들은 종전선언에 대해서 이제 좀 서두르는 부분이 있죠. 왜냐하면은 이제 내년에 대선이 치러지니까 그 전에 이제 종전선언에 대한 부분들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기 쉽진 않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이 부분들이 조금 지나고 나서 만약에 종전선언까지 이어진다라면 추가적인 하락세도 좀 염두를 해보셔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들을 보시면 시월 십구일, 이십오일 물론 이슈는 있었습니다만 대량 거래를 동반한 흐름들이 나타나주고 그 이후에 주가는 좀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자리는 적어도 기다려보고 역배열 자리에서 적어도 육천이백오십 원을 이상하는 흐름들까지는 기다려보자라고 말씀드려요. 우리 시청자님이 매수한 가격이 칠천구백 원까지 무조건 나올 거예요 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어렵지만 어, 그런 부분들에서 일단 적어도 지금은 육천이백오십 원까지는 좀 기다려보고 전저점 손절가 잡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좀 만약에 정권이 좀 야당으로 교체가 되면 또 남북관계는 조금 좀 경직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노려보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좀 소량만 그렇게 전략을 세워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고요.